안녕. 요즘 윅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윅스 다꾸 영상을 또 다시 들고 왔는데요. 저번에 여기까지 다꾸한 이후로 이렇게 다꾸를 더 많이 했어요. 크리스마스 십이월 거니까 크리스마스 다꾸도 해줬고, 요런 레드랑 핑크 섞인 딸기 다꾸도 해주고, 요런 뭔가 학교 컨셉, 이 주가 기말 기간이었어서 학교 컨셉으로 이렇게 클로버 가득, 칠판 가득하게 꾸며줬습니다. 이렇게 뭔가 따뜻하고 귀여운 포근한 겨울 다꾸도 해줬었고, 이제 다음 페이지를 꾸며볼 거예요. 제가 쓰고 싶은 친구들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거를 다 쓰진 못할 것 같고 몇 조각씩 다 써줄 겁니다. 이렇게 세 개를 이번에 본부대로 소품샵을 가가지고 구매를 해왔는데 딱 이렇게 세 개가 요 한 페이지에 들어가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주 메인으로 써볼 거고, 요거는 후후이님의 판다 스티커입니다. 근데 약간 배경지를 제거해야 느낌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떼줄게요. 헤더택을 쓰고 싶어가지고 이거 너무 반짝반짝하고 귀여워요. 헤더택 요거 제거해주고 느낌을 봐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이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뭔가 요게 요거랑 색감이 비슷해가지고 아예 요거를 넣어버리는 게 더 뭔가 귀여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리를 일단 잡아볼 거고 마스킹 테이프를 골라주겠습니다. 완전 포근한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 이 친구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먼저
쳐주는 게 귀여울 것 같아요.
이 친구, 이 클로버 친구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반갈을 해주겠습니다. 호보니치에 뭐 붙일 때 반갈하고 붙이면은 안 부풀고 좋거든요. 근데 귀찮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저도 그냥 귀찮을 때는 반갈 안 하고 붙이는 편이에요. 여기까지 넘어가게 붙이는 게 과연 예쁠까? 얘를 여기다가 요런 헤더택이 진짜 다꾸에 활용하기 좋거든요. 완전 뭔가 요 다꾸 무드랑 찰떡인 거니까 스티커랑 어차피 헤더택이 세트인 거니까 항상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티커랑 헤더택이랑. 얘도 여기다 붙이고 요렇게 배치하면 귀여울 것 같습니다. 우와, 요 배경이 투명 배경이네요. 요런 조각 스티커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요렇게 붙이고 싶은데 바닥에다가 이걸 깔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일단 얘를 이렇게 잡아주고 아까 이렇게. 음, 귀여워. 불을 끄고 왔는데 불을 끄는 게 뭔가 영상 색감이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잘라붙이면 귀여울 것 같습니다. 요 가위가 재봉용 가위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엄마가 쓰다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다꾸용으로 몇 년째 쓰고 있는 건데 진짜 칼날이 안 무뎌져요. 너무 좋은 것 같아. 가위를 좀 오래 쓰니까 굉장히 낡았어요. 얘가. 낡고 지친 가위. 이 뒷돼지도 하나 써주면 귀여울 듯한데 어떻게 해야 더 커여울까? 얘네 둘을 겹쳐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음, 커여워. 이렇게 해주고 이십 일은 그냥 일기를 안 쓴다는 그런 느낌인데, 요 윅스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슬로우 스터프 슬림 마테를 또 붙여주겠습니다. 여기 윗부분에 슬림 마테 붙이는 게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 진짜 예쁘다. 어, 아주 잘 뜯겨요. 수정하기 어려우니까 조심히. 음, 귀여워. 요것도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옆에 있는 문구를 일자로 붙여주면 진짜 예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칼선이 없어가지고 제가 직접 내서 사용을 해줄게요. 다꾸는 템빨이라는 게 정말 맞는 말 같아요. 삼, 귀여운 스티커를 사면 살수록 더 뭔가 완성도 있는 귀여운 다꾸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삐뚤다. 어머, 귀여워. 이쪽에 요거 한 조각 붙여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수수님의 클로버랑 이제 요 후후이님의 판다 스티커를 한 조각이라도 붙여주고 싶어요. 너무 커가지고 다 들어갈까 모르겠네요. 너무 이쁜데? 아니야, 이거 너무 커가지고 여기가 뭔가 답답해 보이는 느낌?
큰 조각보다는 작은 조각 위주로 붙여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요 수수님 클로버가 화이트 테두리가 있어서 뽀짝이처럼 중화시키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뽀짝이 같은 요런 종류는 캐릭터 스티커 이외에는 뭔가 하얀 테두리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얀 테두리가 뭔가 더해져야 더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요것도 요번에 가가지고 사온 양파쿵야 같은 느낌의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다. 후백 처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어디 올려도 잘 보입니다. 진짜 귀엽죠? 특이한 그래픽이 마음에 듭니다. 만두 같은 느낌이. 여기 수정만 간단히 해줄게요. 머리 위에 서 있는 느낌. 너무 이뻐. 두 장 사올 걸 그랬습니다. 얘도 조금 추가해줄게요. 요거 하나 딱 포인트로 주면은 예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렇게 하면은 일단 요 주의 다꾸 끝입니다. 여기다가 계속 떠가지고 풀로 마무리를 하면은 됩니다.
윅스 밀려있는 거 채우는 게 다꾸하는 거는 딱히 힘들지가 않거든요. 재밌으니까. 근데 일기 채우는 게 조금 힘겨운 것 같기도 해요. 일기 쓰는 게 막 페이지들 넘겨보면서 막 다 읽으면서 하루하루 써야 되니까 체력 소비가 아주 많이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결과물을 보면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윅스가 진짜 요 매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반짝반짝 허엽게 연두연두한 클로버 다꾸 끝! 다음 페이지도 이어서 바로 꾸며줄게요. 여기 페이지는 요 수수님 스티커를 사용할 건데요. 요게 완전 여름 스티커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사용을 하고 싶어서 그냥 들고 왔습니다. 여기 위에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고 싶어서 일단 요 레이아웃은 변하지 않을 거라 요 메모지를 먼저 위쪽에 붙여주고 간단하게 시작을 할게요. 이거는 제 최애 메모지인 네코메이드 스푼님의 메모지입니다. 이게 진짜 여름 무드랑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 무드랑 완전 찰떡이라서 아주 애용 중이에요. 이 스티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헉, 투명이니까 완전 청초해. 완전 여름 느낌 낭낭해요. 예쁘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것만 뒤에 비치지 않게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긁어서 좀 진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대충 긁어서 잘라주겠습니다. 요 테두리 그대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름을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땀도 많고 더운 것도 안 좋아하고 해가지고 근데 여름 스티커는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뭔가 여름 스티커 사고 싶어서 여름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 사용하고 싶은 스티커가 이 친구랑 요 수수님 스탬프도 찍어왔거든요. 그 오프라인 가가지고 얘도 잘라서 사용을 해줄 거예요. 요거 네모나게 붙여주는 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도 여름 느낌 가득한 걸로다가 여기 밑에다 깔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마테를 발견했어요. 아, 귀여워.
얘를 일단 여기다 붙여주고 시작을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이런 덤 스티커들은 빨랑빨랑 써줘야 버리지 않습니다. 요 이공이사 판 스티커를 요거 붙여주고 싶은데 자리 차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면은 자리 채우기가 애매할 것 같기도 해요. 얘를 그냥 요쯤에다가 음 이뻐. 마테는 얼마 전에 산 요 율밤곰님 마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귀여운 만두를 요쯤에다가 그냥 단을 나누는 느낌으로 붙여줍니다. 너무 귀엽다. 이거 지금 안 쓰면 못 쓰니까 그냥 얘로 써버릴게요. <laughs> 여기 밑에도 아까 붙였던 슬로우 스터프 구름 스티커. 요거는 진짜 사놓고 엄청 잘 쓰는 것 같아요. 요즘 제 최애 마테인 요 마테도 꺼내서 여기다 그냥 조그만 포인트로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는 게 귀여울 것 같아요. 음, 요 마테도 진짜 고민하다가 그냥 사버린 건데 웬일인지 잘 쓰고 있어요. 원래 캐릭터 마테를 잘 못 쓰는데 이쁩니다, 요것도. 여기 끝쪽이 조금 애매하니까 요 데코 테이프, 발자국 데코 테이프를 그냥 이렇게 해주면 훨씬 훨씬 귀엽습니다. 수수님 스티커를 일단 조금만 더 꺼내올게요. 어, 요거 너무 귀엽다. 이 친구도 조금 붙여줄게요. 옐로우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예쁘네요. 뭐 붙일까요? 옐로우 친구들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요 옐로우 친구, 만두, 요렇게 해주고 요 바보별 에폭시, 요 귀여운 잠자리도, 요 스티커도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하트보단 별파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아주 귀여워요. 이렇게 하면은 아주 아주 커여운 페이지 완성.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다가 일기를 작성하고 오겠습니다. 짜잔! 요렇게 글씨까지 써줬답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수수님 무드는 진짜 봄에도 잘 어울리고 요런 여름 다꾸에도 완전 찰떡인 것 같아요. 요 해바라기랑 노란색 포인트들이 들어간 게 맘에 맘에 아주 쏙 듭니다. 이제 요 다음 장을 또 꾸며줄 건데요. 제가 요 율방곰님 스티커를 사용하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배경을 떼볼게요. 되게 젤리소다 같은 느낌의 스티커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요즘 핑크 다꾸를 많이 안 한 것 같아서 핑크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핑크랑 파스텔이 섞인 느낌?
일단은 마테로 틀을 좀 잡아놓을게요.
이 친구도 이렇게 해주면 마테 작업은 끝났고, 이제 요건 제 스티커인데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여기다가 일단 여기 크게 자리 잡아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색감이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안 쓰면은 계속 안 쓸 것 같아서 써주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다가 좀 뭐 깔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뭔가 이런 별 느낌이나, 아, 요런 별도 잘 어울리겠다. 요 별을 깔고 이걸 이렇게 붙여주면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왼쪽으로 몰아가지고 붙여줄게요. <laughs> 너덜너덜해졌어. 이렇게 하고 얘를 여기 위쪽에다가 이렇게 자리 잡아줍니다. 어, 너무 귀여운데? 이 친구랑 같이 쓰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건 제가 진짜 옛날에 샀던 친구인데 오늘 다꾸에 아주 찰떡일 것 같습니다. 약국 컨셉으로 나왔던 볼찌님 스티커예요. 이 조각들을 다 쓸 수 있을까요, 과연? 완전 젤리 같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 큼지막한 친구가 너무 이뻐요. 메론소다 곰돌이랑 함께 있습니다. 진짜 이쁘다. 아, 이쁘다. 너무 예쁘다. 재질이 진짜 신기한 재질이에요. 젤리 같은 재질. 얘를 밑에다가 레이어드 해줄게요. 얘는 위로 올려줍니다.
이 스티커 한 이, 삼 년 전에 산 것 같은데 드디어 사용을 해주네요. 이 친구도 와, 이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렇게 해주고, 요 버블 마테, 요게 제 최애 마테인데요. 훈찌님 버블 마테인데 어디든지 찰떡으로 잘 어울려요. 요렇게 심심한 부분에 붙여주면은 포인트 되고 진짜 예쁩니다. 요 선물 받은 산리오 스티커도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요거는 스미코구라시 스티커인데요. 색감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여기 밑에다가 이걸 깔면은 좀 더 귀여울 것 같아요. 맨 밑으로 내려줄게요. 이제 글씨까지 쓰고 와보겠습니다. 요렇게 귀엽게 글씨까지 쓰고 왔는데요. 진짜 완전 글씨 쓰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곳곳에 소스님 스티커도 추가를 해줬답니다. 율밤곰님 신상이 진짜 귀엽고 마음에 들어서 다꾸도 아주 아주 마음에 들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다꾸 삼 일치가 끝이 났습니다. 세 개 다 아주 완전 마음에 쏙 들어요. 영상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